일월 알리 추천템 알리직구 알리추천 추천 아이템 일 탄. Boundless Voyage의 티타늄 절연 음료 컵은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삼백팔십 밀리리터의 용량을 가진 이 컵은 커피, 차, 물 등 다양한 음료를 보관하기에 적합합니다. 이중 벽 진공 구조 덕분에 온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 뜨거운 음료도 시원한 음료도 언제나 최상의 상태로 즐길 수 있습니다. 힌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어서 건강에도 안전하며 가벼운 티타늄 소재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컵은 캠핑이나 일상에서 모두 활용하기 좋습니다. 크리엘러티 쓰리디 CR-Scan Raptor는 소비자용 쓰리디 스캐너로 최대 육십 프레임 per second의 빠른 스캐닝 속도를 자랑합니다. 힌트 관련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CRELITY 쓰리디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사용자가 손쉽게 고품질 쓰리디 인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제품은 특히 디자인과 프로토타입 작업에 적합합니다. 효율적인 스캔 성능 덕분에 복잡한 객체도 간편하게 디지털화할 수 있어 창의적인 프로젝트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베이스어스 LED 책상 램프는 눈 보호 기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공부나 사무실에서의 조명으로 매우 적합합니다. 발광량이 육십에서 이백사십구까지 조절 가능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최적의 밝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램프는 알루미늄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으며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에도 유리합니다. 유럽형 플러그를 사용하며 스마트 기기는 아니지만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침대 옆 독서 램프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.